안녕하십니까? 전임시장 허석입니다. 전임시장으로서 가급적이면 현 시정에 대해 개입하지 않으려 하였지만 순천시 미래는 물론 시민의 생존권과 직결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민선 7기 소각장 추진은 중단된 바 없다는 것입니다. 광장토론 등 많은 공론화 과정과 폐촉법에 의한 입지 선정위를 통해 1순위 월등 송치제, 2순위 서면구상, 3순위 주암매립장, 4순위 서면건천 등 4곳을 최종 입지로 선정하였습니다. 다만 2021년 11월 시장실에서 월등 황전 주민들을 면담하여 전략환경영향평가를 복숭아 매실 꽃피는 시기에 맞춰 2022년 봄으로 늦추었습니다. 노관규 시장은 민선 7기의 계획을 백지화하려면 민선 7기 위원회를 통하여 백지화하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일방적인 백지화와 그에 따른 일방적인 입지 선정은 법률 위반이라 할 것입니다. 쓰레기는 민간 사업자에게 위탁이 아닌 시에서 직영으로 운영해야 하며 발생량을 최소화하여 소각과 매립량을 줄여야 합니다. 순천시의 미래를 위해서 쓰레기 감축 장려가 맞는 정책입니다. 지금이라도 공론화 과정을 다시 거쳐 원상 회복하는 것만이 미래를 위한 길입니다.